팔이삼공 번님께서 보내주신 문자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종목은 데브시스터즈이고요. 매수가가 칠만 이천사백 원에 비중 십 퍼센트 어, 올라가서 샀다가 손실 보고 있습니다. 본전이라도 찾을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. 라는 문자를 보내주셨습니다. 자, 데브시스터즈는 오늘 오만 팔천칠백 원으로 마감을 했습니다. 자, 시청자님 매수가인 칠만 이천 원 같은 경우에는 어, 거의 이제 작년 초, 작년 한 삼, 사월 달 이때 가격대입니다. 좀 오랜 기간 동안 마음고생을 하셨을 것 같고요. 게임주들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좀 반등이 나오기는 합니다만 어, 데브시스터즈 같은 경우에는 다시 한번 이월 달 들어서 일월 말부터 현재까지는 또 조정이 나오고 있는 구간인데 앞으로 전망을 좀 어떻게 봐야 될까요, 전문가님?
네, 일단은 아, 매수 타점 자체가 조금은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.
음, 네.
작년에 단기 반등 나왔을 때 그때 매수 타점을 잡아보신 것 같은데 일단은 뭐 게임주 지금 매수가 부분까지는 음, 많이 남아있지는 않아서 개인적인 관점에서는 수익권까지 이끌어갈 수 있는 전략을 제시해드리고 싶습니다.
네네.
데브시스터가 쿠키런과 관련해서 주가가 올라갔던 경향이 있었죠. 그래서 앞으로 이 쿠키런과 관련된 이 사업을 다각화하고 있는 상황인데요. 그런 부분들까지도 반영이 될 가능성이 높고요. 그리고 이 게임주들 가장 주가 상승의 원인이 신작에 대한 기대감이죠. 데브시스터즈가 이번에 일 분기 신작에 대한 기대감이 있습니다. 자회사를 통해서 신작 개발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데드사이드 클럽이라는 신작을 개발을 하고 있어요. 어, 이번에 일 분기 출시를 목표로 하고 있는데 적어도 상분기 안에는, 상반기 안에는 출시가 될 걸로 전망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런 기대감이 반영이 된다면 충분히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. 지금 관점에서 그래도 중장기 이평선 돌파한 이후에 추세가 살아있는 상황이고 기준선도 이렇게 계단식으로 상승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기준선이 이렇게 올라가는 상승이 나오게 된다는 거는 상승 추세로 추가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건데요. 본전 구간권에서 일단은 절반 매도 전략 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고요. 그 다음에 이 차 목표가를 제시를 해드릴 건데 월봉상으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지금 월봉상으로 좀 긍정적인 구간이 있다면은 지금 이 육만 육천 원 구간대, 이 구간에 매물이 많이 쌓여있죠. 만약에 이 주가가 이 구간을 소화해내서 돌파할 경우에는 이 중간 구간대에 매물이 비어있다는 거를 알 수가 있어요. 그렇다는 의미는 주가가 상승을 할 때 무리 없이 올라갈 만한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럼 그 다음에 매물이 많이 쌓인 구간을 목표가로 잡아볼 수가 있겠죠. 구만 오천 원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육만 육천 원 구간을 돌파했을 경우에는 구만 오천 원 구간선까지는 무리 없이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서 이 차 목표가는 구만 오천 원으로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데브시스터즈 같은 경우에도 또 앞으로의 신장 모멘텀 주목을 해보시면 좋겠고요. 일 차 목표가와 이 차 목표가 잡아드렸으니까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